취업난 속에 지역을 떠나는 청년들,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닌데요. 청년들이 선호하는 근무 여건을 갖춘 기업들이 지역의 청년들을 적극 채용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신주현 기자입니다.
어렵게 대기업에 취업했다가 10개월 만에 퇴직한 29살 전모 씨. 연고가 없는 지역에 발령된 데다 근무 환경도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낯선 환경에서 적응하고 또 새로운 직무에 적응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처럼 근무 지역과 복리후생에 대한 불만 등으로 신입사원이 1년 안에 퇴사한 비율은 27.7%에 이릅니다. 반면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근무 여건이 좋은 지역 강소기업들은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한 발전기 제조업체는 지난해 신입사원 111명을 뽑았는데 1년 내 퇴사율은 6%에 불과했습니다. 급여도 대졸 초임연봉 3천만 원으로 적지 않은 데다 자기개발 학자금을 지원하고 사내 체력 단련장과 카페, 통근버스를 운영하는 등 복리후생이 좋아 직원들의 만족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대구에서 전공을 살려서 취업하기가 힘든데 저는 이제 전공을 살려서 원가팀에 들어오게 돼서.
우리 지역에도 그 대기업 못지않은 임금이나 근로조건이 아주 우수한 업체들이 많습니다. 이런 업체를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지역 강소기업들이 성장 가능성과 우수한 근무 여건으로 지역 청년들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신주연입니다.